대한민국 넘버원 주식정보 청개구리투자클럽. 지금 성공 파트너와 만나십시오.
안녕하세요. 청개구리투자클럽 전문가 김프로입니다. 본 영상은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님을 먼저 알려드립니다. 아, 그리고 저의 주관적인 의견으로 투자 시 단순 참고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분석 종목은 쎄트렉아이입니다. 쎄트렉아이. 어, 정부에서 초소형 공공위성 개발 계획 발표 소식에 우주항공 관련 섹터가 어, 서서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늘 어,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었는데요. 음, 관심 갖고 보셔야 됩니다. 이 섹터도. 어, 동사는 인공위성 시스템 개발 및 관련 서비스 사업을 영위하는 업체입니다. 국내에서 유일하게 위성 시스템을 개발하여 수출, 그러니까 위성체 분야에서 소형 위성 시스템뿐만 아니라 중대형 위성 탑재체와 부품을 개발, 제조하고 있습니다. 예, 최근 들어서 우주항공산업 이쪽에 조금 어, 관심이 좀 많이 가져지고 있죠. 예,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 오늘 이제 또 이제 계획 발표가 나왔는데, 어, 홍남기 부총리 겸 어, 기획재정부 장관은 이날 비상경제 뭐 중, 어, 중앙대책본부 회의 겸 이렇게 혁신 뭐 전략 회의를 열고, 좀 길어요 이런 부분이. 정부 주도로 국방통신 뭐 분야의 초소형 위성을 개발해서 시장 수요를 형성하겠다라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어, 그리고 이천삼십일 년까지 향후 십 년간 총 백, 음, 백 개, 백 기 이상의 초소형 공공위성을 개발하고 구축하겠다라고 밝히고, 어, 그리고 또 이제 이런 부분도 있어요. 육 세대, 그러니까 식스지, 어, 서비스 핵심 기술인 인공통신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도 인공 주파수를 조기 확보하고 삼십일 년까지 통신 위성 그걸 열네 개를 개발, 뭐 발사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런 소식에 의해서, 어, 좀 이, 이 다시 한번 관심을 가져야 되고요. 이런 기술적인 부분은 한번 좀 조금 후에 다시, 음, 한번 보겠습니다. 정부는 여기 지금 보시면은 정부는 위성 어, 기반 서비스 모델을 개발하는 혁신 중소 벤처 기업의 초소형 인공, 아, 초소형 위성 시스템을 설계 개발하는 등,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비용을 삼 년에 걸쳐서 기업당 이십억 내외 규모의 지원, 규모로 지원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돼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이, 종목이 쎄트렉아이입니다. 쎄트렉아이. 어, 그리고 이 부분 지금 말씀드렸는데, 어, 세계적인 지금 뭐 이제 뭐 아마존 씨이오의 제, 어, 베이조스가 칠월에 우주 탐사 예정 소식, 요 부분도 있어서 어, 항공 우주 관련주들이 최근 들어서 또 올랐습니다. 그 요즘에 이제 우주 항공 발사, 뭐 아마존의 뭐 씨이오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우주 산업에 관심 있는 또 뭐 테슬라 씨이오, 뭐 앨런 머스크도 마찬가지, 그 우주 쪽에 관심이 좀 많죠. 그래서 이거 더불어서 우리나라도 이제는 우주 쪽에 우주 관련, 어, 산업에 좀 관심을 갖고, 어, 보-, 봐야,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까지 같이 보세요. 정부 정책하고 그 다음에 해외에서는 이제 아마존 그 씨이오 우주 탐사. 실질적으로 굉장히 만약 우주 탐사하게 되면 돈이 엄청나게 들겠죠. 그리고 또 이제 돈 많은 뭐 갑부들은 분명히 우주 여행 한다라고 지금 할 겁니다. 탐사 소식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재료도 있고 그 다음에 정책하고도 맞물리고 있고요. 그래서 한번 보시고, 어, 그래서 이제 한번 기술적인 흐름 한번 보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예, 올해 초에 이런 우주항공 섹터가 또 한번 급등을 해주었어요. 엄청나게 올랐죠. 예, 올라주었고 막 급등해서 따라가는 건 아니고 내려왔다가 다시 올, 어, 반등 살짝 주고 다시 쭉 내려갔습니다. 내려갔다가 올리고 어느 정도 여기서 저점을 이제 좀 확인을 해줬고, 그 다음에 이런 행보, 행보 조정 기간을 거쳐서 어, 이제 어느 정도 물량을 지금 이제 모아가고 있는 단계라고 좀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가격 조정을 좀 거쳤고 잠깐 이렇게 또 반등해 주면서 기간 조정을 거치면서 이제 이십일선과 육십일선도 지금 모아가는, 지금 아직 그 이십일선이 밑에 있죠. 그 다음에 육십일선은 어 지금 위에 있지만, 예, 여기 보시면은 어 이제 골든 크로스, 이십일, 육십일 골든 크로스가 나올 가능성이 좀 높다 라고 지금 보여집니다. 예. 그렇다라고 하면 여기서 어 다음 주 정도 이게 보시게 되면 여기서 지금 모아, 에너지가 모아지는 게 좀 보이죠? 모아지면 여기 지금 뭐 일 차, 일 차로 볼 때는 이제 전고점 라인, 요 정도 라인까지는 충분히 한번, 어, 여기서 이게 슈팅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좀 보여져요. 보여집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한 요 정도 가격은 뭐 충분하게 넘어갈 것으로 보여지고, 여기 일 차, 그 다음에 좀 장기적으로 또 보신다라고 하면 한 여기 전고점까지도, 음, 갈 수 있는, 그래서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이 정도 N자형 파동으로 가면서 좀 이제 횡보 또 이제 눌림목 주면서 갈 수 있는, 어, 자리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쎄트렉아이.
음, 주봉상 한번 볼까요? 주봉상도 지금 보시면은 올라갔고 내려와 가격 조정 거쳤죠. 그리고 이제 물 어느 정도 지지 구간을 어, 확인을 해주고 여기서 이제 서서히 어, 반등하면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에너지를 모으고 있습니다. 예. 예. 월봉상으로 보더라도 예, 나쁘지 않고요. 흐름. 그래서 요 정도 자리에서는 음, 요 정도 가격에서 뭐 일 차 매수 삼 퍼센트밖에 안 올라갔으니까 어, 시가 갭이 뭐 그렇게 뜨진 않을 거예요. 요 정도 일 차 매수 만약에 내려간다 흔들린다 하면 뭐 이 정도 부분에서 이 차 매수 들어가면, 그리고 기간에 투자, 시간적으로 시간에 투자하시면 내려와서 하면 충분히 한 요 정도까지도 무난하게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집니다. 어, 차트도 굉장히 어, 흐름이 좋고요. 그 다음에 정부 정책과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이슈들도 재료도, 재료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끝으로 이제 수급적인 부분 한번 보면 외국, 외국인과 기관이 오늘 양매수가 들어왔다라는 거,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는 기관 쪽은 그래도 한 달 동안 꾸준하게 매수를 해주었고, 어, 수급에 또 이제 기관 쪽에서도 사모펀드 쪽에서 들어왔네요. 사모펀드 쪽하고 연기금 조금, 예, 투신도 들어왔고요. 예, 이런 부분도 한번 체크하시면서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끝으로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여러분들, 어, 투자에, 음, 도움이 필요하신, 아, 투자에 도움을, 어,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정보를 네이버에서 청개구리투자클럽 검색하시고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오신 다음에 추천 종목 무료 신청 클릭을 하시고 여기에 클릭하시고 성함과 연락처 남겨주시면 아, 투자에 도움될 수 있는 정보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